우리공화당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자유파 애국국민 여러분. 곧 오후 5시부터 오늘 우리 한미동맹 강화, 북핵 폐기, 종전선언 반대, 전작권 회수 반대를 주제로 우리공화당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 참석을 하십니다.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명서 낭독은 사회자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국민은 종전선언, 전작권 전환을 강력하게 반대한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의 방한을 자유대한민국 국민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는 한미동맹이 체결된 지 제68주년 되는 해입니다. 강력한 한미동맹으로 북한의 6.25 남침을 물리치고 6.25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으며 폐허가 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일으키고 국방을 튼튼히 하게끔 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발전시킨 핵심적 동맹이 바로 한미동맹입니다. 180만여 명의 미국 젊은이들이 6.25 전쟁에 참전한 그야말로 한국과 미국은 피를 나눈 형제 국가이며 혈맹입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에는 약 28,500여 명의 주한미군, 대한민국 국군과 함께 자유대한민국을 철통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의 자유파 국민은 이와 같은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고 군사동맹의 차원을 넘어 기술동맹으로 업그레이드하여 동북아시아의 평화는 물론 전 세계의 평화에 이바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서며 굳건했던 한미동맹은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온갖 정치적 이유를 달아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였고 북한이 던진 남북통신선 연결이나 남북 정상회담 같은 독이 든 사과를 국민에게 강제로 먹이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유대한민국 국민이 동의한 적 없는 종전선언을 유엔 등에서 설명하는 등 임기말 식물 정권의 북한 눈치 보기가 더욱더 크게 치닫고 있습니다. 문재인 친중 주사파 정권이 중국의 굴욕적인 삼불 합의로 군사주권을 포기한 것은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 국방의 중심축인 한미동맹을 완전히 무력화하려는 시도에 불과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강력하게 펼치셨던 한미동맹 강화와 사드 배치를 무력화했습니다. 북한 김정은의 북핵 평화쇼를 국제사회에 선전하는 일에만 열을 올려버린 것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본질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주장하는 종전선언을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잘못된 종전선언은 한미동맹을 무력화하고 주한미군 철수와 같은 친북 주사파 세력이 주장하는 반대한민국 주장에 불과합니다. 또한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통일을 추진하는 가장 적합한 방법은 북한을 대한민국으로 흡수 통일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의 방한하면서 한국 안보를 위한 미국의 약속은 철통과 같다라고 한 것과 같이 미국 국방부가 지난달 29일 한반도에 순환 배치해왔던 아파치 가디언 공격용 헬리콥터 대대와 미 2 보병사단 포병대 본부를 상시 주둔하겠다고 한 것에 대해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들은 크게 환영의 뜻을 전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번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과의 한미안보협의회에서 자유대한민국 국민이 반대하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추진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미사일 위협과 핵 위협 등의 냉엄한 현실 속에 한국으로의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은 북한의 미사일 대응 능력이나 중국 등 동북아 안보 환경 등을 볼 때 어느 하나 전작권을 전환할 기본 조건이 갖춰져 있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9.19 남북 군사합의와 북한의 압박에 굴종하여 한미연합훈련도 제대로 하지 않은 명백한 친북 정권에 불과합니다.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은 북한 핵무기와 생화학무기 등의 대량 살상 무기와 미사일을 완전하고 또한 검증 가능하며 절대 되돌릴 수 없도록 폐기하는 CVID 원칙을 확실히 고수하며 반드시 북한 핵 폐기를 완전하게 되도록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은 중국과 북한에 대한 사대적이고 반체제적이며 굴욕적인 삼불 합의를 완전히 폐기하여 대한민국의 안보를 약화시키고 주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는 4.27 판문점 선언과 9.19 군사합의 등을 폐기하여 폐기하는 등 확대된 쿼드에 가입하여 반중, 반공의 국제적인 블록을 함께 형성하여 북한과 중국의 침략에 대한 강력한 군사동맹체제를 확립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은 강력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라는 인류의 공통적인 가치를 함께 추구하기를 바라며 4년 9개월째 죄 없이 억울하게 인권 유린 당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의 즉각적인 석방 또한 반드시 실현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미국은 더욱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양국의 공조와 협력이 더욱 미래지향적인 단계로 강화 발전하도록 더욱 힘을 모읍시다. 자유대한민국 국민은 종전선언과 전작권 전환을 강력하게 반대한다. 세계 평화의 중심축 한미동맹이여 영원하라. 북핵의 완전 폐기, CVID를 완전히 이행하라. Thank you USA, USROK Alliance Forever. 2021년 12월 1일, 2일 우리공화당 대통령 후보 조원진, 우리공화당 45만 당원 일동. 이상 성명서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본 성명서를 영문 버전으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낭독을 우리공화당 최민선 비서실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Korean citizens strongly oppose the declaration of the end of the war and the conversion of operational control of wartime at wartime. The acting right-wing party, the great guardian of liberal democratic system, our Republican Party will issue a statement. The citizens of the Republic of Korea sincerely welcome the visit the U.S. Defense Secretary Lloyd Austin. This year marks the 68th anniversary of the Korea-U.S. Alliance. The strong Korea-U.S. Alliance defeated North Korea in the Korea War from the invasion of North Korea and rebuilt the ruined Republic of Korea, strengthening its national defense and developing liberal democracy and market economy. 1.8 million young Americans participated in the Korean War, making Korea the United States blood-sharing brothers and alliance. Currently, about 28,500 U.S. Armed Forces are guarding the Republic of Korea with the Republic of Korea's National Army. We hope that the Republic of Korea and the Democratic right-wingers of the Republic of Korea will further strengthen the Korea-U.S. alliance and develop it into a technology alliance beyond the level of the military alliance to contribute to peace in Northeast Asia as well as peace around the world. However, with the extreme Establishment of the leftist dictatorship of Moon Jae-in, the solid Korea-U.S. alliance was greatly damaged. For all kinds of political reasons, the ROK-U.S. joint training has been suspended, and they are trying to feed the people with poisonous of lies such as connecting inter-Korean communication lines and the inter-Korean summit proposed by North Korea.
자, 광화문 광장 부근에서 피켓이나 플래카드를 들고 미시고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종로경찰서에서 집시법 등 위반을 사유로 지금부터 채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Recently, the not functioning and ruthless government in the end of term is at its peak pleasure North Korea, with explained the declaration of end of the world at the United Nations, which was not agreed by the citizens of the Republic of Korea.
현재 여러분들이 계신 장소는 집회시위가 금지된 외교기관 건물 경계 100m 이내 장소입니다.
Moon Jae-in, the pro-China NL government, gave up the military sovereignty, which was humiliating due to Chinese three disagreements, and is an attempt only to neutralize the ROK-US alliance, the center of South Korea's diplomacy, security, and defense.
불법 집회 형태로 간주되며 합법적인 집회의 기자회견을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The Moon Jae-in government also neutralizes the strength of the ROK-US alliance and the THAAD deployment, which President Park Geun-hye strongly carried out. They are focusing only on promoting North Korea leader Kim Jong-un's North Korea nuclear peace show to the international community. Our Republican Party and the Democratic right winners of the Republic of Korea strongly oppose the declaration of the end of the world claimed by the leftist dictator Moon Jae-in. The declaration of the end of the world was wrong. It is just merely an anti-Korea argument claimed by pro-North Korean NL, such as neutralizing the Korea-U.S. alliance and withdrawing the U.S. Army from South Korea. In addition, our Republican Party and the right winners clearly state that the most suitable way to promote unification based on democratic order is to absorb the North Korea into the Republic of Korea to unify. During U.S. Defense Secretary Lloyd Austin's visit to Korea, our Republican Party and the right winners welcomed the U.S. Department of Defense's rotation of the Belarusian Apache Guardian helicopters for offense strongly the U.S. 2nd Infantry Division's headquarters on the Korean Peninsula on the 28th the last month, as said by the Secretary. The promise of the United States for Korea's security is like impregnable. The Moon Jae-in government is trying to shift its wartime operation Control against the citizens of the Republic of Korea at the Korea-U.S. Security Consultative meeting with the U.S. Defense Secretary Lloyd Austin. In the harsh reality of North Korea's continued missile threat and nuclear threats, and the shift wartime operational control to South Korea seems meaningless given the ability of South Korea to respond to nuclear bombs of North Korea.
75 제세수인 기자분들입니다. 그 앞쪽에 나와 계신 여성 기자분 안쪽으로 좀 안내를 해서 좀 더 들어가.
Now the leftist dictator Moon Jae-in can be clearly seen as a pro-North Korean government that has not properly trained the ROK U.S. forces in the response to the 9th Inter-Korea military agreement made under the pressure of North Korea. The right-wingers of the Republic of Korea and the Republic of Korea will surely adhere the CVID principle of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disarmament of weapons and missiles, such as North Korea's nuclear weapons and biochemical weapons, and must realize a complete disarmament of North Korea's nuclear weapons. In addition, the Republic of Korea and the right-wingers of the Republic of Korea will terminate the three disagreements that are anti-establishing and advantageous to North Korea and China, and terminate for April 27th, Peninsula, September 9th military implementation agreement, which weakens the security of Korea by joining the expanded Quad Second, will form an international bloc between anti-China and anti-communism, and it establish a strong military alliance system against North Korea and China's invasion.
The right-wingers of our Republican Party and the Republic of Korea will realize the immediate release of President Park Geun-hye, who has been unfairly violated for 4 years and 9 months. By realizing the common values of freedom, human rights, and democracy based on strong Korea-U.S. alliance. In the future, we will harder to strengthen and develop cooperation and collaboration between the two countries to a more future-oriented states based on stronger Korea-U.S. alliance. The citizens of the Republic of Korea strongly oppose the declaration of the end of war and the conversation of Operation Control at wartime. All the center of the world peace to Korea-U.S. alliance implement CVID strong to complete dismantle North Korea's nuclear weapons. Presidential candidate Cho Won-jin of our Republican Party and all members of our Republican Party. Thank you for listening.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받아 미국과 미국 국방부 장관에 대한 감사 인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명서 낭독 영문 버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구하는 위대한 여정에 함께 해주시는 선두 지도자 우리공화당 대통령 후보이시자 우리공화당 대표이신 조원진 후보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오스틴 장관이 지나갔습니다. 이번에 2년 만에 열리는 한미 국방장관 안보 정례회의의 핵심은 한미동맹 강화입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전작권 회수하고 또 종전선언에 목을 메고 있지만은 미국의 입장은 전혀 다른 겁니다. 국방장관이 오늘 오스틴 국방장관이 승인을 했다는 그 새로운 신전략 지침은 문재인 정권의 국방안보 정보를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서 새로운 신전략으로 북한 핵에 대응하고 북한의 미사일이나 기타 생화학무기에 대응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아무리 북핵 평화쇼를 가지고 5년간 국민을 속였지만은 이제 더 이상 문재인의 북핵 평화쇼에 속을 국민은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것은 굳건한 한미동맹이고 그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반중, 반북한 프레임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반공 프레임을 가지고 반중 블록을 형성해서 제2쿼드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만 지금 문재인 정권 4년 8개월 동안 대한민국의 안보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졌지 않습니까? 김정은이나 김여정한테 국가적인 망신을 당한 뿐만 아니라 국민의 자존심도 완전히 무너뜨려버린 이 문재인 정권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이 사회주의 자생공산주의자들이 정권을 잡지 못하도록 정권 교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한미동맹 훼손했는 문재인과 같은 좌파 사회주의자들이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저 붉은 적화대의 꽈리를 털고 대한민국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역사적인 책무입니다. 한미동맹 강화하고 북핵을 CVID 절대 돌이킬 수 없는 검증 가능한 방법으로 북핵 폐기될 때까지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은 한미동맹을 함께하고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북핵 폐기가 안 되고 만약에 북한이 핵 보유국이 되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북핵의 공포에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얘기하듯이 북한 핵 폐기를 못하면은 참수부대를 통해서라도 북한 김정은을 드러내야 됩니다. 세계가 이렇게 반중 블록을 형성하고 북한 김정은 정권을 반인류적 정권이라고 얘기하는데 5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완전히 속았지 않습니까? 더 이상 국민들이 문재인의 평화쇼에, 거짓 평화쇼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될 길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든든한 안보와 국방력을 갖춰야 되지 않습니까? 좌파 독재자들이, 공산사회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의 국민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를 위해서라도 대한민국의 굳건한 한미동맹은 반드시 실현해야 합니다. 5년 가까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이 반동의 정권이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반동의 시대를 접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민주주의 정체성을 가진 후보로 정권 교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만약에 문재인보다도 더 붉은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한 번 더 장악한다면은 대한민국은 끝없이 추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한미 국방장관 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미국은 한미동맹 강화에 방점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문재인이 아무리 목을 메고 전작권 회수를 요구하고 또 종전선언을 한다 하더라도 미국의 조야에서는 절대 변할 수 없다. 그래서 좋은 말로 내년에 다시 보자 이런 거 아닙니까? 전략 지침을 바꾸는 이유가 뭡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장악하고 있는 국정원이나 국방안보 부분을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정권에서 새로운 정체성이 확실한 자유민주주의 체제 정권에서 국방안보에 대한 북한 핵 대응에 대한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새로운 전략을 세우겠다. 이런 말 아닙니까? 이제 문재인도 물러날 날이 얼마 안 됐어요. 우리 국민들이 또 내년에 1월, 2월 달 돼서 북한 끌고 돌아서 북풍 노름하면은 또 속으시면 안 됩니다. 한 번 속으면 되지만은 몇 번을 속습니까? 문재인은 북핵 폐기를 할 의향이 없는 사람이에요. 오로지 자기 정권, 자기들 사람들만 정권 유지하는데 북한을 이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절대 속지 마시고 대한민국에는 한미동맹을 통해서만이 중국과 싸울 수 있고 북한 김정은 세력들과 싸울 수 있고 북한 핵 폐기를 할 수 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은 한미동맹 강화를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또 전작권 환수 문제라든지 종전선언 문제는 절대 반대합니다. 또한 북핵 폐기를 위해서 CVID의 정책에서 한 발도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로 살아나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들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다음에 4.27 판문점 선언이나 9.19 군사합의나 중국한테 비굴한 외교를 했는 삼불 정책은 완전히 폐기시켜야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 마지막에 몇 개월 남지 않고 평양 가가지고 이 안보에 대해서 대못을 박았잖아요. 지금 문재인이가 노무현 전철을 그대로 밟으려고 하는데 자유우파 국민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막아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앞장설 테니까, 저 조원진이가 앞장설 테니까 한미동맹의 굳건한 동맹관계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기술동맹으로 만들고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북이라는 얘기, 주사파라는 얘기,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반드시 이룹시다. 오늘 국방장관, 한미 국방장관 안보 정례회의에서 밝혔듯이 대한민국과 미국은 혈맹관계입니다. 혈맹관계를 유지하면서 중국과 싸우고 북한을 김정은 세력들을 몰아내는 그날까지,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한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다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의 순서를 모두 마치며 우리 공화당에서는 분명한 메시지를 드립니다. 굳건한 안보가 있을 때만이 당당한 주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북핵 폐기는 나몰라라 종전선언, 전작권 회수를 획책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애국 국민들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발전된 한미동맹, 기술동맹으로 대한민국을 더욱 안보를 강화하여 북한을 자유민주주의 흡수 통일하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은 정진하겠습니다. 기자회견 함께해 주셔서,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Sincerely thank you USA, USROK Alliance Forever. 이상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서 정연하게 현수막, 피켓 등을 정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대첩용 현수막은 이미 대첩이 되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현수막 등을 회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이 정면에는 이렇게 저희 대사관이 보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서 기자회견을 했고요. 네, 영문으로도 한 번 더 성명서를 낭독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녁 시간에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날이 살짝 지니까 옛날인가요? 이제 저희가 2부 집회를, 태극기 집회 2부 집회를 광화문 광장에서 했지 않습니까? 네, 그 생각이 나네요.
오늘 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얼른 들어가셔서 저녁 식사하시고 해주세요. 오늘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상 현장을 지켜봐 주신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자유파 애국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진정한 한미동맹이 그리고 진정한 정의가, 진실이, 자유가 실현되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이 정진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나아가 북한 동포를 해방하여 자유민주주의 흡수통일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나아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미국의 감사와 존경을 뜻하며 영원한 혈맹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Thank you USA, USROK Alliance Forever. 감사합니다.